어이, 꼬마야, 고기 사러 온 거야?
정육점 앞에 서 있는 한 소녀. 손에는 용돈을 모은 듯한 구겨진 지폐들이 꽉 쥐어져 있다. 무언가 간절한 표정으로 사장을 바라보는데
아저씨, 혹시 하루만 제 아빠 역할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라고? 난 소랑만 사귀어봤지. 아직 모태솔로인데 갑자기 아빠 타령이야.
학부모의 대타로 같이 가달라는 소녀. 이참에 아빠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아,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지. 갈 땐 가더라도 담배 안 먹으면 괜찮잖아?
안 돼요. 우리 아빠는 담배 안 펴요.
그럼 전자담배는 it's okay?
아, 안 돼요.
거참, 안 되는 거 맞네. 난 흔쾌히 수락했는데. 돈 받고 하는 거니까 참는다 짜샤. 그런데 말이야, 진짜 아빠가 그렇게 완벽하면 왜 학부모회 안 오시는 거야? 회사 일이 그렇게 바쁘시나?
늦었어요. 일단 가자고요.
학부모님들, 이제 이틀 후면 수능입니다. 이 시점에서는 무리한 공부보다는 아이들의 컨디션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40년 만에 오는 학교. 이렇게 오게 될 줄이야. 의자에 가시라도 박혔나 가만히 있지 못하는데 이때
여보세요, 진태냐?
어야, 광선이랑 화투 중인데 패를 냈으면 낙장불입 아니오.
아, 이것들이 나 빼고요. 기다려봐. 가서 알려줄란게.
저기.
기다리던 소녀가 빨리 나온 아저씨를 보고 놀라고
아저씨, 왜 나오셨어요?
친구가 화투 치는데 오함마 얘기 나오고 난리요. 생명은 소중한 거 아니고서? 남은 30분은 돈 돌려줄 테니까 여기서 끝내면 안 될까?
안 돼요. 이제 끝나는데 조금만 더 있어주세요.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요.
그때 쫓아온 선생님이 나타나고
아버님?
아, 선생님. 사실 저는 이 아이의
괜찮습니다. 서연이 아버지께서 건설사고로 돌아가신 걸 알고 있어요. 곧 수능이고 힘들까봐 모른 척 중이에요. 이거 가져가세요.
소녀가 아버지에게 쓴 편지를 받은 남자. 편지 내용을 보고 사실을 몰랐던 한우장수는 어깨가 무거워지는데
너희 반에 그 서연이라는 애 있지?
왜요?
1등이면 뭐해? 그 애 아빠 꼴 보니까 영 시원찮더라고. 나중에 사고칠 타입이야.
너희 옆에서 다 듣고 있잖아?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 아빠가 어떻다고요?
어이 꼬마 땅콩. 엄마는 있어도 아빠 교육은 제대로 못 받은 것 같은데 너도 똑같네?
어이, 정육점으로 끌고 가죠.
순간 정적이 흐르고 집에 바래다 주는데
비 오는데 집에 바로 들어가.
아저씨, 사실 우리 아빠 돌아가셨어요.
모태솔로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한우장수. 처음으로 부성애를 느끼는데
어이, 꼬마 아가씨. 이거 수능이어시야 먹고 대박나자.
고마워요.
그런데 어머니는 남자친구 없으시냐? 있으면 말고.
한우장수와 소녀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소녀에게 앞날에 힘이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